CFO는 4강 정도는 가는 전력인 것 같아. 여기가 그러니까 사실 4대 리그 제외하고는 사실 뭐 CFO나 뭐 탈론 이런 데는 그냥 깔개였잖아. 근데 여기가 저력이 있잖아. T1 잡았잖아. T1이 또 오만방자한 픽 밴을 하긴 했지만, 야, 이거 뭐야, 이거 신화, 뭐야, 뭔 스킨이야? 야, 이거 스킨 나와갖고 이 새끼들 탑카이사 받고 그러는구나. 아, 우지 스킨이야, 이게? 야, 씨, 간지나긴 하네. 간지는 간지고, 뒤지게 맞아야겠지? top에다 그딴 거 했으면. 그러니까 이게 내가 늘 강조하는 것. top에다가 막, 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박어, 플래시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야, 딱 cleanse 있는 한 새끼를 딱 박네? 그 많은 것 중에. 저걸도 못 땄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 뭐하냐, 앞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일단은 상대팀에 cleanse가 딱 하나 있었거든? 그 딱 하나 있는 애한테 플래시 골카를 박았어. 거기서부터가 비극의 시작이야, 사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른도 그냥 박치기를 쳤으면 훨씬 상황이 좋았을 것 같아.
적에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개맛있다. 탑에서 신짜오가 마음 급해서 사고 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가 돌았구나.
처치했습니다.
얘가 마음이 급하네, 신짜오가. 게임을 셀프로 말하듯이 하고 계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또 궁 위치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근데 렐이 좀 한다. 호전적인 게 각 보려는 게 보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신짜오가 <laughs> 그냥 레전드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성을 잃었는데? 이거 어떻게 마스터야? 뭐 이거 안 쓰는 게 나았을 수도. 이겨버렸네 또. 이김 당했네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갖다 박아서 죽었네. 그럼 알아서 할 수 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깨알러시. 얘 또 들어올 거 아니야.
와, 렐 또 간다, 또 간다. 너 되냐? 이거 봐. 여기다가 와드 박는 거부터 해서 예산놈은 아니야, 얘가. 잘해. 승리의 맛을 자기가 스스로 볼 줄 아는 애라고 해야 되나? 이 와중에 채굴 안 하고 앞에 집 간 거 봐, 저거.
학살 중입니다.
죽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게임을 적극적으로 하는 애들은 뭐가 좀 다르다니까? 오른도 초반에 개고생했는데 어느새 제압 붙었어. 진짜 이게 서포터 하나가 호전적으로 템포 맞춰주니까 게임 쉽잖아, 이거. 공짜잖아, 게임 한 판이. 그리고 탑카이사가 나왔는데 닿지 않은 죄.
적을 처치.
달게 받아라. 이건 그냥 이성을 잃었는데 그냥? 어뷰 같아 진짜. 이거 말이 돼?
파괴했습니다.
까비.
포탑을
하지만 그쪽에 오른이 있다는 것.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잘하냐, 렐? 일로와. 달게 받자. 누가 중국산 스킨 쓰래, 어? 누가 top에 그런 거 들고 가래. 맞아, 약간 데스티니 선생님 그 느낌 나네. 렐 같은 친구들은 이 구간에서 하면서 정글들이 얼마나 답답할까. 자기 눈에는 킬각이 보이는데, 킬각 이제 카정각이 보이는데, 뭐야 이거. 쓰리런?
제압되었습니다.
덤벼라. 싹 다 죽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이 판도 딱 5데스네? 이게 내가 몰랐던 내 승리의 패턴이 있는 건가 이거? 5데스만 하면 승리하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천사야, 요즘 일을 열심히 하냐? 한창 나랑 바람하다가 정신 차리고 떠나더만. 빠르게 바람 런치, 네가 승리자다. 바람 소식 궁금하다면 말해주자면 여전히 우리는 잘나가고 여전히 사상통일 중이지만 하루하루 사람들은 병들어간다 해야 되나? 게임은 디스토피아고 그래도 그냥 취미생활 정도로만 하고 있어. 그래서
First Blood. Double kill.
아니, 방갈인데 머리 아파지는 거지. 한 턴 흘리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미드에 턴 한 번 버렸어. 저거를 바위 위치를 보고도 저기서 싸우는 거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게 솔랭을 이런 식으로 하면 정글이 사기라인이라니까 진짜? 갱을 그냥 가는 족족 다 당해주니까 이런 미친 사기라인이 또 없다. 이거 봐. 그냥 쓱 가면 당해줘. 쓱 가면. 아니 그걸 왜 때려? 아니 징크스 때렸으면 둘 다 잡았겠다.
처치했습니다.
깔끔했다잉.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그걸, 아, 진짜. 시작하자마자 0kill 3death였는데 팀킬 데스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 게임을 여기까지 끌고 왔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뒤에 요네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까비. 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니, 이게 다 오는 게 어딨냐. 사실상 5명이야. 위로 궁. 이거 잘 빨았어, 근데. 이거 요네 텔 타면 다 잡는 거거든? 절대 안 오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배은망덕한 쌍놈의 새끼, 이거. 궁 안 써도 돼, 이건.
전 잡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쓰레쉬가 죽어 저거? <laughs>
학살 중입니다.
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1200 아래가 있으면 강타를 꼭 써야겠어? 심지어 이 새끼는 강타가 완성도 안 됐어. 감정적이라는 거죠. 비등비등하던 정글은 이제 어느새 막 렙차가 쭉쭉 벌어질 거예요. 80개 차이 나지 정글. 4렙 차이. 카서스 상대로 저런 삽질 한 두세 번 하면은 인생 끝이라고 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면 돼. 그 혹시 랜턴은 구려먹었누? 자, 이렇게 되면 21분 때 16렙 동선, 정글 5렙 차이. 어때요? 참 쉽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야, 진짜 아찔했다. 그냥 꽁팬 줄 알았다. 레드 먹기 전에 터지던데. 아니, 얘들은 신고를 다 해줘야 돼요. 요네는 아까 그 플레이가 매우 싸가지 없었죠? 신고. 야, 내가 딱 캐리하는 나 패턴을 발견해버렸다. 이게 내가 딱 5death 하면 이기네. 5death 하면 MVP 먹고 이기네. 5death하고 12, 13kill, 13, 50. 딱 패턴이 있네요, 패턴이.